안녕하세요. 이철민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책은 트리나 폴러스가 쓴 꽃들에게 희망을 입니다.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기도 합니다. 이 책은 저자가 더 나은 삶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 쓴 책으로 아이들도 읽기 좋은 동화책입니다. 이 책에 나오는 내용 중에서 마음을 울리는 구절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저 먹고 자라는 것만이 삶의 전부는 아닐 거야. 무언가가 더 있는 게 분명해. 호랑 애벌레는 그 이상의 것을 찾고 있었습니다. 우리 그렇게까지 올라갈 만한 가치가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나비가 되죠? 날기를 간절히 원해야 돼. 하나의 애벌레로 사는 것을 기꺼이 포기할 만큼 간절하게. 어머나, 나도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니. 내 속에 고치의 재료가 들어있다면 나비의 재료도 틀림없이 있을 거야. 나비가 되면 날아가서 나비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호랑 애벌레에게 보여줄 수 있어. 그러면 호랑 애벌레도 나비가 되고 싶어 할 거야. 호랑 애벌레는 새삼 깨달았습니다. 꼭대기에 오르려면 기어오르는 게 아니라 날아야 한다는 것을. 나비는 미래의 내 모습일 수도 있단다. 나비는 아름다운 날개로 날아다니면서 땅과 하늘을 연결시켜주지. 나비가 되면 너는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어. 새로운 생명을 만드는 사랑을 말이야. 여러분 어떠세요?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더 나은 삶을 갈망하는 호랑 애벌레의 모습에 참 많은 공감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책에서 소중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꼭대기, 더 나은 삶에 이르는 방법은 기어오르는 게 아니라 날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. 그리고 나비가 되어 날기 위해서는 애벌레로 사는 것을 기꺼이 포기할 만큼 간절하게 날기를 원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. 그리고 이러한 사실들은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. 애벌레가 나비가 되어 진정한 사랑을 하며 꽃들에게 희망이 되는 삶, 너무 멋지지 않나요? Helping people live better lives. 여러분의 더 나은 삶을 응원합니다. God bless you.